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장 보러 갑니다. 지금 며칠 만에 내가 장을 보는 거지? 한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한 9일, 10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냉장고가 거의 텅텅 비었어요. 근데 먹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생필품 이런 것들도 지금 떨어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슈퍼를 오늘 한 두세 군데? 그렇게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코스트코부터 갈 건데 코스트코에서 다 해결이 안 되거든요. <laughs> 저 나름대로 어떤 거는 여기서 사고 어떤 건 저기서 사고 또 세일 필요한 게 세일하는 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또 <laughs> 오늘은 장 보고 정리하고 이러면 하루가 그냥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장 보고 마지막에 이거 기다린다고 지금 많이 늦었어요. 처음에 갔을 때 없더라고. 그래서 장 다 보고 한 바퀴 돌고 다시 갔는데 아직 안 나와가지고 물어보니까 금방 나온다고 기다리라고 그래가지고 기다렸는데 거의 10분을 기다렸네. <laughs> 기다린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사왔습니다. 이제 빨리 집으로 가볼게요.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 지금 상당히 지금 좀 신경이 지금 날카롭습니다. <laughs> 코스트코 여기 들어가기 전에 커피 파는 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커피 하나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그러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그때가 딱 점심시간 그맘때쯤이었거든요. 주차장 한 바퀴 돌았는데 차 세울 데가 없더라고. 그래서 포기하고 지금 장을 보고 2시가 넘었어요. 지금 벌써. 차 너무 많이 밀린다. 집에 가서 일단 집에 먼저 가야 돼요. 지금 냉동 제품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 냉장고에 좀 넣을 건 넣고 커피 좀 마시고 그리고 다시 로컬 슈퍼로 가야 됩니다.
가자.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 누가 쓰레기를 여기다 이렇게 많이 버려놨어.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 아니야. 도로잖아. 쓰레기를 이렇게 버려놨어. 아, 낙엽 예쁘다. 바람이 이렇게 불까? 응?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또 사람 없지? 먹어봐. 천천히 먹어. 여기 있어. 엄마 리필해줄게. 그렇지. 천천히 다 먹어봐. 저는 오늘 아침에는 간단하게 그냥 감자 먹으려고요. 코스트코에 산 감자가 사고 보니까 이렇게 알감자더라고요. 어제 삶아둔 건데 이거 한 3개 해서 치즈 올려서 그렇게 먹으려고요. 이건 좀 납작하게 눌러줄게요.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사온 거 하나 두 개짜리인데 하나는 벌써 이렇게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둔 건데 하나 큰 거 하나 올려. 이렇게 해서 F에 치즈가 녹을 때까지 돌려줄게요. 호박 퓨레 해놓은 것도 조금 같이 먹으려고. 물을 타가지고 좀 크리미하게 먹을게요. 나올 거야? 엄마 밥 먹을 땐 거기 앉아있어. Good boy. 옳지. 그래 그래. 날이 흐리네 오늘. 복도에 해 떴다. 해 나와. 더운데 들어갈래? 응? 들어와. 더워. 응? 해 나온다. 들어와. 더우니까 들어와. 천천히 나와. 옳지. 응, 더워. 들어가 있어. 옳지. 거기 앉아있어. 거기 있어. 나름 피곤했는지 입술에 물집이 다 생겨가지고 지금 오늘은 좀 많이 가라앉았네요. 그래도 어저께만 해도 여기가 팅팅 부어가지고 뭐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한 이틀 대충 살림했더니 지금 할 일이 많아갖고 좀 든든하게 먹고 오늘은 좀 빡시게 <laughs> 밀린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그 귤인데 이게 귤이 아니라 미니 오렌지 같아요. 생긴 것도 이렇게 오렌지 조그만 것처럼 생겨가지고 맛있어 되게. 맛있더라고. 다음에 가면 또 사와야겠어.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치맛살인데 두 덩어리 들었거든요. 근데 하나는 사이즈 이만해요. 근데 하나는 벌써 장조림 만들었고 요거 하나는 국거리용으로 쓰려고요. 치맛살도 결 반대로 이렇게 잘라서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요. 또 이따가 좀 구워 먹어볼까? 오랜만에? 이렇게 얇게 떠가지고 요거는 구이용으로 먹어야겠어요. 코스트코에도 이제 좀 샤브샤브용 고기를 좀 팔았으면 좋겠어. 여기 한인 저기 정육점에는 이렇게 샤브샤브용이 비싸. 몇 개 안 되잖아요. 이제는 저는 고기도 좀 담백한 걸 좋아해서 채소찜 이런 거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샤브샤브용 고기를 좀 자주 먹는 편인데 너무 비싸. 이만큼은 이따가 제가 구이용으로 먹고, 요건 국거리, 요건 저희 개아들. 이따가 우리 독도. 자, 됐어요 이제. 분리 끝.
왜? 쉬 갔다 와. 응? 쉬하러 갔다 오세요. 아니야, 지금 더워서 못 가. 이따 해지면 가자. 이거 표고버섯 산 거 몇 개 쓰고 햇볕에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말리면은 보관하기도 좋고, 영양가도 더 많으니까 요 몇 개만 미역국에 넣을게요. 저기요, 삐졌어요? <laughs> 지금 너무 햇볕이 뜨거워서 안 돼. 파리 잡아먹었어? <laughs> 봐봐, 파리가 괴롭히잖아. 빨리 들어와. 들어와. 이따 조금 시원해지면 갈 거야. 들어오세요. 거기 계속 있을 거야? 엄마 간다. 알았어, 그럼. 엄마 간다. 바이. 들어왔어? 응? 들어왔어? 파리가 괴롭히지? 와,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엄마 깎아놔줄게. 앉아있어. 간식 줄게. 응, 간식 줄게. 기다려. 하나 먹어. 옳지. 이제 미역국은 오래 끓여야 맛있으니까 중불에 푹 끓일게요. 들깨가루는 먹을 때 이렇게 뿌려 먹는 게 향이 더 진하게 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미역국은 마무리하고
Yo, stop. Yo, wait.
더 끓여야 맛있는데 고기를 좀 많이 넣어줄게. 너 버섯 안 먹지?
응.
버섯 빼고 그럼 고기 넣어줄게.
How do I unlock my car?
고기 가지고. 왜?
그래.
아, 그거 찍어 먹는다고? <laughs> 예.
Bro, my graphics are so cooked.
해야 되네. 건더기 많이 줄까, 미역?
응?
미역 건더기 많이 줄까? 네, 미역이 좋아. 피가 잘 통하게 하니까.
Yo, my bad.
됐어, 됐어.
응. 잠깐만, 이거 들깨가루 좀 뿌려. 이거 뿌리면 맛있어. 훨씬 맛있어.
근데.
들깨가루.
아,
아니, 조금만 해봐. try 해봐.
아, 이게.
알았어, 알았어. 뜨겁다?
Why is my graphics not
제가 코스트코에서 홍합을 사왔잖아요. 근데 홍합이 그게 1.5kg야. 엄청나게 양이 많은데 반은 이제 그저께 홍합 스튜 해먹고 지금 반을 이렇게 남겼거든요. 그래서 홍합이랑 요거 해물 믹스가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빠에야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는 소금 봉투인데 <laughs> 여기다가 홍합 같은 거 담아놓으면 좋아요. 봉투가 튼튼해서 잘 안 찢어지기 때문에 이런 거 여러 번 활용할 수 있으니까 버리지 말고 모아놨다가 쓰세요. <laughs> 먼저 야채를 준비를 할게요. 저는 마늘하고 양파, 피망, 주키니도 있어가지고 좀 넣어볼 거고 이렇게 쓸 거예요. 근데 다른 건 없어도 마늘, 양파하고 토마토는 좀 있으면 좋아요. 근데 생토마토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캔 토마토 있잖아요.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야채가 볶아지고 단맛이 올라오면 이제 보통 쌀을 넣고 같이 이제 볶아주는데, 저는 오늘 쓸 거는 요거 이제 햇반 같은 바스마티 라이스 요거를 쓸 거예요. 이미 이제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또 익히면 그럴 것 같아서 이건 좀 나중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해물을 넣고 이제 볶아줄게요. 해동이 덜 돼가지고. 이게 빠에야가 스페인 국민 볶음밥이잖아요. <laughs> 대신에 이제 해산물을 넣고 볶아 먹는 그런 볶음 요리 같은 건데, 원래 전통 레시피가 따로 있겠지만 저는 그냥 재료 있는 걸로 제 입에 맞게 <laughs> 제 스타일로 하는 겁니다. 오징어는 좀 커서 한번 잘라야겠다. 먹기 편하게. 저는 치폴레 소스가 있어서 이거 조금 넣을게요. 살짝 매콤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좀만 넣고, 스모크 파프리카도 좀 넣고 cayenne pepper도 좀 넣을게요. 원래 생살이 들어갈 때는 라이스를 먼저 볶고 이제 익힐 때 치킨 스톡을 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익히는데 지금 순서가 지금 바뀌어가지고 굳이 지금 치킨 스톡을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수분을 좀 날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소금, 파 썰은 거 좀 넣어줄게요. 파 넣고, 그리고 여기 이제 파슬리나 이런 거 있으면 좀 넣어주면 향이 이제 확 올라오니까 좋은데, 지금 바깥에 마당에 있는 파슬리가 너무 너무 조금 있어가지고 전 냉동실에 고수 얼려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 좀 넣을게요. 고수를 얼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다 넣을게요. 레몬을 씨 안 들어가게 조심해서 먹을 때 또 씹으면 또 <laughs> 큰일 나니까. 자, 이제 스페인 해물볶음밥 완성입니다. 이름만 빠에야 이렇게 화려했지 사실은 볶음밥이에요. <laughs> Good, good. 이 티슈 박스를 저는 이렇게 요즘에 이런 겔 타입 테이프 많잖아요. 이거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쓰거든요. 원래 좀 깔끔하게 쓰려고 이 티슈 케이스를 샀는데 배송이 오면서 이렇게 눌린 거야. 이렇게 살짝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 테이프를 붙이니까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있잖아요. 요즘에 이런 후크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붙였는데 이게 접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bathroom에 이제 이거를 붙였다가 이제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옮기려고 뗐는데 너무 접착력이 좋으니까 페인트까지 다 뜯겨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불안해서 <laughs> 못 쓰겠어요. 왜냐하면 저희 집이 렌트집이잖아요. 렌트집이라 뭐 이렇게 붙이는 것도 조심스럽고 이 뗐다가 또 페인트 지금 뜯겨나간 것도 나갈 때는 다 발라줘야 돼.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안 쓰고 있고 무늬가 있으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었어요. 뒤집어가지고 이제 이 게를 하나 더 붙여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엄마 무릎 아파서 서 있을게. 독도는 앉아서 쉬어.